자, 안녕하세요. 땡처리 부동산 서소장입니다. 자, 여기는 울산 진하 해수욕장입니다. 어, 바로 앞에 삼십오 층 최고의 오션뷰 아파트가 생깁니다. 현재 분양 완료율이 칠십 퍼센트 이상 분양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만큼 가치가 있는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안심보장제로 계약을 하고 나도 어, 지원금을 받고 어, 나중에 준공되기 전 사 개월 전에 안 해도 받은, 어, 지원금은 회수를 안 합니다. 아마 이 때문에 분양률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더불어 울산 경기가 계속 호재로, 어, 그리고 주위에 개발 호재 이런 부분도 영향을 미친 듯합니다. 동해바다의 영구 조망과 남향과 남동향으로 완전 리조트, 뭐가 다릅니까? 길 하나 건너면 바로 해변, 내 집이 동해바다. 아, 절대 답답하지는 않겠습니다. 부부싸움 해도 답답하지는 않겠습니다. 답답하면 이혼하죠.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 말을 안 하죠. 근데 이 아파트에서 살면 답답하면 전혀 느끼시지가 않아서 이혼율 제로인 아파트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션뷰 아파트 프리미엄, 어, 분양 후 평균 가격 상승률이 무려 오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입주시 환불 안심보장제로 입주시 단순 변심도 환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원금도 받아 챙기셔도 됩니다. 천만 원은 세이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분양 홍보관이죠. 진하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 이거는 무슨 시-, 뭐 바로 그냥 나오면, 단지 나오면 지금 여기 펜스 친 데가 현장입니다. 요 현장에 아파트가 들어섭니다. 진하 해수욕장은 저는 처음 와봤습니다. 어, 울산을 자주 안 와서 그런지, 하지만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해수욕장이 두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 두 군데로. 어, 한쪽에는, 어, 서핑을 많이 타고 또 옆에서 또 해수욕장이 있고 그 갈라져 있습니다. 해수욕장이. 이런 부분에서 좀 멋이 있는 해수욕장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가장 힙했던 해수욕장이 진하 해수욕장이라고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공동주택 사백칠십오 세대와 오피 오십삼 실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 이 층과 삼십오 층 여섯 개 동으로 되어 있죠. 해수욕장이 바로 앞에 이렇게 가까운 해수욕장 몇 군데 있겠습니까? 어, 해운대도 굉장히 거리가 멉니다. 어, 걸어서는, 어, 도보권으로 다 가능하지만은 이렇게 바로 앞에 해수욕장이 있는 것 자체가, 야, 이 너가를 어떻게 냈을까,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주차장은 총 오백팔십사 대를 할 수 있고 타입은 칠십사 엘비 타입과 팔십사 씨 타입 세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백일 동 이 호 몇 개 정도, 백사 동에 삼 호 몇 개 정도, 백오 동에 이 호 라인, 어, 물건이 있습니다. 조합원 물건 빼고 이백십이 개에서 벌써 백 개 물량이 소진이 되었고 남아있는 물건도 점차 빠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희소성이 있는 단지인 것 같습니다. 자, 발코니 확장과 시스템 에어컨 무상 지원이 백 개 남은 물량에서 반 정도 해준다 합니다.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현장이죠. 현장이 분양 홍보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어, 약 대지가 삼천 평 이상이 되고, 어, 근린 상가, 생활시설은 상가는 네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파트로 많이 지었죠. 원래 주상복합이면 상가가 막 곳곳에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서 용적률을 차지하기 때문에, 어, 아파트 개수가 많이 안 나오는데 지금 네 개에서 아파트를 이렇게 많이 올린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하 해수욕장, 어, 제 우리 아들과 수영을 해보니 굉장히 물도 깨끗한 물 같았고 시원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점이, 어, 저 가운데로 해수욕장이 두 군데가 펼쳐집니다. 저 다리도 한번 제가 건너봤죠. 이쪽 편이 해수욕장이 더 활발하게 발전이 된 것 같습니다. 서핑도 많이, 파도가 많아서 서핑 타기에 좋은 조건을 갖춘 것 같습니다. 이 아파트에서 살면 제트스키는 필수일 것 같네요. 여보, 잠깐 나갔다 올게. 제트스키 타고, 어, 저 바다에 향해서 한 1시간 놀다가 <laughs> 들어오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데는 진짜 찾기가 힘들죠. 자, 땡처리 부동산 통해서, 어, 계약을 주시면, 어, 땡처리 부동산에서도 백만 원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축하금도 지금, 어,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시적이지만 빨리 하시면 이 축하금, 어, 중도금 그때 대출할 때 지급이 된다 합니다. 어, 그리고 안심보장제로, 어, 준공 가기 전 사 개월 전에, 어, 단순 변심도, 어, 돌려준다 합니다. 지원금은 안 돌려줘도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분양 조건은 계약금 정액제 이천만 원, 팔사 타입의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중도금 전액 무이자, 어, 준공 예정은 이십팔 년 구월 입주 예정입니다. 그리고 발코니 및 시스템 에어컨 네 대 무상, 오, 오피는 세 대입니다. 선착순 세 대에 하나, 하나고 한시적 계약 축하금 지원합니다. 금액은 몇백이 아니죠. 어, 그 정도 이상입니다. 이상입니다. 연락 주시면, 어, 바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진하 해수욕장, 아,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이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여기서 갈라져 있죠. 여기 해수욕장이 두 군데로 <laughs> 보이죠. 한참 매력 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 파도가 더 많이 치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요렇게 길이 났기 때문에 파도에 더 치죠. 그리고 저기 섬, 저기도 유명한 데입니다. 바람이 많이 부니까 저런, 어, 서핑도 가능하죠. 진하 해수욕장이 굉장히 인기가 있다 합니다. 저도 몰랐는데, 어, 가장 힙했던, 어, 해수욕장, 그리고 축제 기간이 굉장히 길었던 그게 진하 해수욕장이라고 기사가 찾아봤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찾는 축제장으로 이 진하 해수욕장에서 많이 이용을 한다 합니다. 아, 이 축제 있을 때 바로 나와서 맥주 한잔 하면 굉장히 좋은, 어, 어, 너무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해수욕장을 가보면 더 멋진 view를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파도가 조금 더 높아서, 어, 서핑에 많은 이쪽 스팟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울산은 다시 떠오르는 도시가 울산입니다. 각종 산업에 투자를 유치하며 나홀로 시장 역주행을 하고 있는 도시가 울산이죠. 신재생에너지와 샤힌 프로젝트 육성에 더불어 울산 부동산 시장에 훈풍이 좀 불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홀로 아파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도시가, 어, 울산인 것 같네요. 현재 칠십오 퍼센트 분양 완료가 됐고, 이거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대구에서는 미분양물이 많아서, 어, 좀 고생을 하고 있지만은 결국엔 다 나가죠. 근데 이 바닷가에, 어, view가 보이는 곳에 이제 얼마 안 남았고 분양 완판이 바로 목전 앞에 둔 이 단지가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 view는 굉장히 이국적인 분위기가 나는 것 같습니다. 모래도 부드럽고 그리고 파도 높이도, 어, 적당하면서, 어, 이 서핑에 저 이국적인 분위기가 나서 좀 있어 보이는 해수욕장 같습니다. 자, 우리 아들가 이 저 해수욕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죠. 우리 아들이 중학교 일 학년입니다. 하지만 보시듯, 어, 씨름에 탁월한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해도 자, 봐보십시오. 못 넘기고 있죠. <laughs> 자, 우리 아들 자랑스럽습니다. 자, 현재 칠십오 퍼센트 분양이 완료가 되었고 아직도 view가 보이는 곳이 몇 군데 있습니다. view가 보이는 곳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 빨리 땡처리 부동산에 통해서, 어, 하십시오. 땡처리 부동산에서도 백만 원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주저 마시고 땡처리 부동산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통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누가 이길까요?
아, 제가 여기 있습니다. <laughs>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